네, 안녕하세요. 캠부스 강장군입니다. 어, 오늘 이제 우리가 부동산 살 때 필수 서류인 등기부등본 열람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터넷으로 출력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놨기 때문에 한번 시간 나실 때 따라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먼저 첫 번째로 포털 사이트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쳐서 검색해 주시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인터넷 등기소라고 나옵니다. 어, 여기 클릭하시면 인터넷 등기소 메인 홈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어, 여기서 이제 좌측에 아이디 비밀번호 먼저 입력해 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 부동산 등기 옆에 보시면 열람하기라고 있거든요. 어, 열람하기를 클릭하셔도 열람만 되는 게 아니고, 어, 출력까지 다 되기 때문에, 어, 보통 열람하기로 많이 클릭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열람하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주소 입력하는 란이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어, 주소로 입력하실 때 알아두셔야 될 게, 어, 첫 번째 부동산 구분에서는 토지, 건물, 집합 건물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어, 토지만 뗄 거면 이제 토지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뭐 일반 주택이나 다가구 주택, 건물을 뗄 때는 건물을 클릭. 어, 이제 오피스텔이라든지 아파트, 연립주택을 떼실 때는 집합 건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시도고요. 시도는 이제 전국적으로 시를 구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하는 구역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이제 등기 기록 상태입니다. 어, 현재 유효한 등기사항 증명서를 떼려면 현행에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폐쇄, 멸실, 합병, 과거 걸 떼고 싶다. 어, 그럴 때는 폐쇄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어, 두 개 다 보고 싶을 때는 현행 플러스 폐쇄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클릭하셨으면, 어, 나머지 주소는 이렇게 수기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 입력하시고 이제 검색을 눌러주시고요. 검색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내가 입력했던 소재 지번이 정확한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항목이 나온단 말이에요. 어, 항목을 확인하고 선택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소유자의 성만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다시 선택을 눌러주시고요. 어, 다음 보시면 말소사항 포함해서 열람할 건지 아니면 현재 유효사항 일부만 열람할 건지 나옵니다. 어, 이 중에 둘 중에 하나 또 선택하셔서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항목은 이제 주민등록번호의 공개 여부, 특정인 공개 또는 미공개가 나오게 됩니다. 어, 여기서 입력하신 사항이 등기부 기록된 주민등록번호와 일치해야 하는 경우에만 모두 공개가 되고요. 아니면은 주민번호 뒤 일곱 자리는 미공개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결제 항목이 나옵니다. 어, 금액은 칠백 원이고요. 결제를 클릭하시게 되면 다음 항목이 이제 신용카드로 결제할 건지 계좌이체 또는 휴대폰으로 결제할 건지 나오게 되고요. 보통 편리하게 휴대폰으로 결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휴대폰으로 결제를 해보겠습니다. 어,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통신사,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인증을 누르시면 이렇게 인증번호가 자기 휴대폰으로 문자가 발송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 문자 발송된 인증번호를 이렇게 입력하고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요약본 열람해가지고 열람이 가능한 창으로 뜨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결제가 완료되고, 어, 열람 및 출력이 가능해지는 이런 화면이 뜨게 되면은 이때 이제 출력하실 분은 출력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냥 열람만 하실 분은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면서 열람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등기부등본 떼는 방법이었고요. 생각보다 굉장히 쉽죠. 몇 번 이제 해보다 보면은 금방 익숙해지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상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